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프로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이랜시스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랜시스는 무슨 테마예요? 다 아시죠? 로봇 관련 테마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어, 지지 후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지속적인 반등이 될지 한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캔들 공부 좀 할까요? 캔들 공부. 채, 캔들 공부를 할 건데, 음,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양이 나오고 중간 정도에 이렇게 윗꼬리나 아랫꼬리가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을 거예요. 궁극적인 목적보다 양과 음이 비슷한 캔들을 찾자는 거야. 중간에 뭐가 끼더라도 딱 하나 보여. 딱 하나 보여. 계속 보여. 이게 하나 보여. 그쵸? 양과 음, 양과 음. 보이죠? 양과 음. 이 종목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얘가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가 자체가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보다 이건 고점에서 나타나는 캔들이고 폭락 직전에 나타나는 캔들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좀 잘 보셔요. 자, 그 다음에 음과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 또 반대로 음이 나오고 양이 나오고, 그렇죠? 또 아까처럼 음이 나오고 중간에 뭐 끼는 캔들이 있더라도 뭐 두세 개가 끼더라도 우리가 궁극적인 거다 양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 캔들을 찾아봐요. 음양. 잘 보이죠? 음과 양. 그쵸? 요 중간에 끼고 음과 양은 뭐예요, 여러분들? 뭘 의미해? 아, 얘가 나오면 반등이 나올 수. 저는 그래서 이 캔들이 나오잖아요. 이, 이 캔들이 나오면 저는 무조건 매수를 진행합니다. 대신 손절가는 여기에 봉이 크면 절반이나 봉이 크지 않으면 여기 밑에 저점을 손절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어떻게 보면 이 부분도 맞잖아. 음과 양. 그쵸? 껴진 음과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음과 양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어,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러, 이럴 때는 이제 손절을 이렇게 잡고 들어가자는 거죠. 요 정도를 손절을 잡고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보셔. 음, 양음. 그쵸? 이런 것들은 하락이고 이런 것들을 패턴 자체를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이 자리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장대 양봉의 절반이기도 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자, 이 자리를 손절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천칠백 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라는 걸 설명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봉상에서 지금 분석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우리가 지수가 만약에, 만약에 아니 이제 거의 돌파하지 않을까요? 이천칠백 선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 우리나라의 경제 소비세는, 소비들은 엄청 증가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보다 우리는 그때부터 효율성 있게 수익률 올리는 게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타보다는 수익이나 중장기를 하시면 되고, 소형주보다는 중대형주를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키포인트보다 주도 섹터, 주도주를 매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어, 이천, 올해 예상 섹터를 좀 뽑아봤는데, 에이치비엠 관련주, 에스티오, 아니, 반도체 관련주, 에스티오 관련주, 자율주행, 로봇 관련주, 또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저는 충분히 계속해서 순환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로봇 관련주들이 조금은 뭐, 어, 어떻게 돼 있죠? 예, 소강 상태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테마의 순환매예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 계속 이 로봇 테마가 강세가 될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뭘 찾아야 되냐면 키포인트 뭐다? 어, 섹터들의 대장주를 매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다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 이 섹터들, 우리가 올해 매매할 섹터들의 대장주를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공유를 받기 원하시면 문자 그냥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왜 이 종목이 대장주인지 알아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된 자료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다시 차트로 돌아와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등이 나왔어. 어차피 이 전에 고점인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손절은 여기 잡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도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매수를 진행해도 됩니다. 대신 손절은 여기를 잡으셔야 돼. 그래서 우리, 어, 육천사백오십 원이잖아요. 그쵸? 여기를 잡고 보면 얘는 분봉의 모습인데 점점 점점 추세 자체가 보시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뀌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나쁘진 않아요. 대신 어, 손절은 잡자는 거지. 여기 자체를 단기적인 상승이기 때문에. 아니면 얘는 여기서 어, 우리가 테나, 테, 뭐라 그래, 순환매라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갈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어, 오늘보다는 이 박스권 상단 정도 칠천오백 원 정도 안착을 하면 그때 매수를 진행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 예, 손절선은 꼭 잡으세요. 잡고 대응을 하시고, 어, 우리가 실적 발표가 났죠. 그래서 저는, 어, 실적 발표 나면 적정 주가를 좀 분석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적정 주가 분석에 대한 보고서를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어, 재무제표가 굉장히 중요한 건 맞아요. 그런데 재무제표 플러스 미래가치와 테마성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암만 회사가 좋으면 뭐 할 거야? 재무가 좋으면 뭐 할 거야? 미래가치와 테마성이 없으면 주가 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어, 이 제가 미래가치와 테마성을 집중적으로 좀 보고, 어, 적정 주가 보고서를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받아보셔요. 예, 어렵지 않잖아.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보시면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